ABC를 정의역으로 하는 함수가 항등함수래요. 자기 자신은 자기 자신으로 가는 거란 말이죠. 자, 이렇게 됐을 때 ABC를 찾으라는 거야. 그려봐요. 자, 우선은요. 우선은 x가 2보다 작으면 1로 간대요. 1로. 그렇죠? 자, 이 함수가. 자, ABC는 서로 다른 상수고. 우선 여기 좀 한번 봅시다. 우선 여기부터 한번 볼게요. 미지수가. 자, 첫 번째. X가 2와 6 사이일 때, 얘가 항등함수니까, 이 x가 요 범위에 있을 때, 요 x를 태워 보내면 x가 나와야 되겠죠. 항등함수. 자, 그러면 이 fx는 어떤 fx냐면 x가 2와 6 사이일 때, 2와 6 사이일 때 fx는 이 함수를 주라는 거야. 지금 fx가. 그러니까 여기가 3x 마 8 이렇게 될 거 아니겠어요? 이게 x입니다. 이렇게. 됐어요? 이거 fx는 이 함수를 적고, 이 함수 값은 x잖아.
네.
항등함수가 되려면 x를 태워보내면 x, 자기 자신이 나와야 되는 거고, 이 fx는 모습이 세 가지야.
아.
하나, 둘, 세 가지. 근데 x가 요 범위일 때는 요 모습이래. 이거랑 이거랑. 그래서 이걸로 한 거야. 3x 8. 자, 그러면 이거 얼마야? 이거 넘어가시면 2x는 8. x는 얼마? 4. 4는 이 범위에 들어가 있잖아요. 아, 하나 찾았어. 이 x 원소 중에 하나는 4구나. 자, 두 번째. 이겁니다. 자, 여기 봐볼게요. 여기 봤더니 x가 이번에는 6 이상일 때 한번 보자고요. 6 이상일 때 항등함수가 되려면 또 똑같죠? 이거 만족해야 되겠죠? 그럼 fx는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14. 얘가 x입니다. 이렇게 되는 거고, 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14는 0인 거고, 2, 7, x 마이너스 2, x 마이너스 7은 0. 자, 그래서 x는 2 또는 x는 7 이렇게 되는데, 요 범위일 때, 아예 x가 요 범위일 때, 그쵸? 여기 있는 x들은 6 이상의 x들인 거니까 얘는 탈락. 이거라고요. 아, 요 범위에서는 원소가 하나. X가 요 범위에서는 원소가 하나. 두 개밖에 안 나왔어요. 그럼 하나는 요거겠네. 요 범위에 있는 x겠다. 그쵸? 요 범위에 있는 x 뭐? 2보다 작은 거? 1이어야 되겠죠. X가. 자, 그래서, 뭐, 1, 작은 것부터 쓸게요. 1, 그 다음에 4, 7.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. 1, 4, 7. 오케이? 자, 그래서 계산을 해주시면 12 이렇게 나오는 거죠. 오케이.